안녕하세요, 마을의 친구들, 혜선이에요. 안녕. 네, 여러분, 오늘은 저의 28번째 생일입니다. 당일은 아니고요. 생일 지난지 조금 됐어요. 선물들이 이제 거의 다 와서 다른 선물은 둘째치고 음식 선물은 온날 바로바로 바로 냉동실에 넣어놔야 될것 같아가지고 영상을 또 켜봤어요. 생일은 놓칠 수 없는 컨텐츠죠. <laughs> 작년처럼 제가 또 너무 많은 소중한 친구분들에게 정말 많은 선물을 받아갖고 자랑하러 왔어요. 선물이 얼마나 많냐면요. 라라라란다! <laughs> 음. 어... 오늘도 손에 잡히는 대로 한번 선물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을 해봅시다 갈 길이 멀어요 일단 바로 눈앞에 있는 스테이크 선물 박스 3종 세트 짜잔! 근데 이거 누가 준거지? 저 이거 먹어봤어요 이거 이 안에 버터랑 이거 딱 만들어서 먹을 수 있는 재료들 다 들어가 있는 세트 상하기 쉬운 이런 음식들은 냉동실에 바로바로 바로 넣으면서 계속 이어갈게요 아니 제가 올해 소고기 선물을 좀 받았어요. 그리고 화려한 것들이 뭔가 많습니다. 와우! 짜잔! <laughs> 아니 제가 생일 선물로 누군가에게 하는 선물하는 거는 좀 있거든요. 이런 기분이구나 받으면. <laughs> 오 같은 거야. 이게 우리 장울 쌤이 선물해주신 거고요. 아까 그게 우리 천사 다오이가 선물해준 거였어요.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같은 브랜드 쪽을 선물해줄 수가 있지? 이렇게 겹칠 수가 있나? 헉, 감사합니다. 근데 한우는 보관하실 때 어떻게 보관하면 좋은지 아세요? 보관 다이어트 할때 특히 한우 되게 많이 먹거든요. 특히 안심살. 기름기도 많이 없어서 밤에 밥안 먹고 한 200g 정도 이렇게 다 먹으면 구워 먹으면 너무 좋은 다이어트 식품이죠. 팔관에는 그렇게 좋은 음식이 아니래요. 그래서 조심하라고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올리브 유 같은 거, 로즈마리, 음, 가지 이렇게 앞뒤로 발라놓고 다음에 이제 여기 넣어서 보관을 하면 다 좋거든요. 저는 항상 소고기를 많이 사거나 많이 받으면 이렇게 보관을 합니다. 나머지들도 빠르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이건... 꽃등심! 딸기 크림떡! 이거는 몇달 전에 저한테 올랄라 춤을 알려준 우리 준영이가 보내준 선물입니다 짠! 오! 딸기 우유 냄새! 짠 <laughs> 와, 미쳤네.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이거. 냉동실에 얼려놓고서 먹어야겠어요. 아, 진짜 맛있다. 이게 뭐지? 이것도 떡인가? 얘는 하나만 들어있어요. 증정 뭐 그런 건가? 초코향인데요? 크림에서 포도향이 참 난다. 포도시팝. 이거 저한테 선물을 두 개를 해줬어요. 그중 하나입니다. 음. 바로 샤인머스켓 바디워시였나? 그걸 선물해주면서 씻고 나와서 차가운 샤인머스켓 하나 딱 먹으면 어 진짜 좋아라고 그래가지고 씻고 나서 딱 먹은 다음에 언니한테 후기 보내야 지아 이거 그냥 내가 산 건데? <laughs> 왜 생일 선물인 척하고 있어? 제가 또 SNS 광고를 보고 사버린 아이입니다. 짜잔. 이렇게 3종 세트인데 오늘 같은 옷에는 이렇게 굳이 세 개를 안 해도 될것 같네요. 두 개만 해도 <laughs> 깔끔하니 예쁘죠? 따끈따딱 거리는 게 너무 예뻐갖고 괜찮은 것 같네요. 이거는 여기 아, 짜잔! 이거 바다가 해바라기 같다고 사준 거예요. 예쁘죠? 이런 제품입니다. 끝 부분에 초록색 이 큐빅이 뭔가 잎사귀 같아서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같은 곳에서 배달이 돼 갖고 같이 왔어요. <laughs> 등심이랑 채끝이 왔는데 채끝 선물해준 사람이 이한 오빠고 <laughs> 오빠가 꼭 손은 혼자 먹어라 이래가지고 알았어 내가 혼자 먹어볼게 이러고서 잘 고맙다며 받았고요. 등심은 우리 큐쌤 요닝에 지금 부원장님을 하고 계신 큐쌤에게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얘네들도 그러면 호딱 처발처발 하고 올게요. 오, 겁자! 오, 시 겁자! 오, 시 겁자! 택배가 계속 와요. <laughs> 행복한 날이고제 <laughs> 생일이 7월 11일이거든요. 근데 7월 11일에 초복이었어요. 딱 이제 닭을 먹어야 하는 날. 그래갖고 우리 건예가 언니 오늘 초복이라서 언니 닭 챙겨 먹으라고 삼계탕 보내요 하면서 이거 세팩 보내줬어. <laughs> 아, 먹을 거잘 챙겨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갖고, 난 진짜 인생 잘산 거라는 생각이 막 들어요. 우와, 이거 뭐야? 고기 소스 처음 봐요. 프리미엄 모든 구이. 짜잔. 여러분, 저 진짜 이번 여름에 소고기로 살 빼려고요. 소고기 다이어트 아시죠? 하나는 우리 타이미 언니가 보내준 거고요. 하나는 우리 지영이가 보내준 거예요. 소고기로 살쫙 빼가지고, 이렇게 돼서 영상 예쁘게 잘 찍겠습니다. 시간이 남아서 샀어! 돈도 남아서 샀어! 오늘도 해바라기 꽃이 가득가득 하네요 짜잔! 수환 오빠가 해산! 오늘도 남자에게 편지를 받았습니다 엥? 우와! <laughs> 요즘 유튜브 영상만 보니까 뭐가 필요한지 감이 잘안 잡혀서 촬영에 필요할 것 같은 배터리 보낼 게 요즘 들고 다니는 카메라가 G7X 마크2 맞던가? 맞아야 해 하는데 맞아요. 예전에 많이 사 놨던 배터리가 자꾸 하나씩 양말 한짝 없어지듯이 사라져 갖고 배터리 부족했거든요. 우와 어떻게 이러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심지어 정품 같은데 이거? 우와. 어 너무 신기하다. 고마워요. <laughs> 짜잔! 짜자자라잔 와, 엄청 끈적끈적 빛난다! 이거는 류리 언니가 사준 팔레트예요. 작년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화장품을 또 선물을 해줬습니다. 꺼놔! 밑게 이거는 친한 남동생이 선물해준 겁니다. 누나 생일 축하해! 내가 이향 좋아하는데 나 만날 때이향 뿌리고 와! 그래서 오케이 너 만날 때 내가 이걸로 제주라고 할게라고 했던 오드투알렛이라는 딥티크 향수예요. <laughs> 와, 예쁘게 생겼다. 어 요즘 이상하게 조금 자연의 냄새, 약간 풀내음이 약간 섞인 좀 잔잔한 그런 향이 좋더라고요. 마음이 평온해지는 그런 향. 아, 이거는 굳이 보지 않아도 누가 선물해 준줄 알아요. 이거는 준태라는 동생놈이 애원을 하면서 저한테 선물을 보냈습니다. 아, 누나 저 제발 부탁이에요. 누나 제발 비올때이 우산 좀 쓰고 다녀줘요 하면서. 왜 호흡. 야, 이런 우산입니다. <laughs> 아 진짜 걱정이 됩니다. 작년에 받았던 요술봉 우산 제가 딱한번 써봤거든요. 이신혁이 선물해줬던 거. 꽤나 많은 용기가 필요하더라고요. 근데 얘, 얘는 그래도 검은색이라서 좀 나을 수도 있어. 이건 이것도... 너무 <laughs> 양반은 못 돼요. 네, 양반은 못 됩니다. 이신혁, 이 친구가 뭐라는 줄 알아요? 너가 죽든 얘가 죽든 둘중한명은 죽을 때까지 키워야 돼. 이러길래 아 얘가 죽긴 죽어? 하고 물어보니까 너가 얘를 잖아 그럼 음. 얘는 죽는 거야. <laughs> 와, 요리조리 헤어치는 꾸러기 물통이에요 아, 근데 되게 웃긴건 또 뭔지 알아요? 제가 선물 받은게 있으면 자랑을 좀 해줘야 준 사람도 기분 좋고 하잖아요 생일 선물 같은거 받으면 인스타에 자랑을 많이 하는 편인데 이거 받았다고 올렸을 때 어떤 분이 음, 부러워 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기분 되게 이상했어 안경기장을 해먹을까? 아...회를 떠먹을까? 어, 어이구 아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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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싱싱하네 오우 어 어...아...애들이 참 싱싱해요 이거는 뭐냐... 아왜 이러지 릴레이로? 잠깐만 머리 아프려고 해 여기 누가 선물해줬는지 알아요 여러분? 우리 야미톤 천재 작곡가 빅산촌님이 이걸 선물해 주셨습니다. 참고로 저보다 아홉 살 많고요. 제가 미쳐 막 이랬는데 <laughs> 하더라고요. 나중에 이거 가져가서 오빠 가슴에 끼워줄게요. 그거 영상 꼭 찍을게요, 여러분. 약속. 짠! 이거는 다롱이가 사준 조던. 제 생애 첫 조던이에요. 발바닥은 또 되게 신기한 뭐야 이거 하늘색이야? 뭔 색이야? 되게 귀여운 회색 조던입니다. 이제 이 영상을 찍었으니까 다정이 만날 때마다 이거 신어야 돼요, 여러분. 다정이가 이 신발 언제 신냐고 그렇게 닥다를해가지고잘 신을게. Happy birthday! Yeah, thank you. 캠브린즈 손소독제 아 이거! 진주언니 선물이다 진짜 너무너무 보고싶다 언니가 이사한 집 구경하러 딱 가려고 하는데 이것도 이렇게 터져갖고 이거 꼭꼭 챙겨 바르고 다니면서 코로나 절대 걸리지 말고 다랑이 끝나고 좀 괜찮아지면 그때 집에 초대할테니까 같이 보자고 했었거든요 언니 고마워 입생로랑 어 뭐야 귀여워 음, 귀여워라 입생로랑 열쇠고리? 신기하다 이쁘네 짜라짠 믿고 바르는 입생로랑이지. <laughs> 선물용이라 그런지 여기 해선이라고도 써 있어요. 이쪽이구나. 해선이. 친한 오빠가 선물해 준 겁니다. 감사히 잘, 잘 쓰겠습니다. 와, 되게 있어 보인다, 이거. 뭐야? 음, 예쁘다. 아, 헤어 미스트. 이거는 압구정 로데오 역쪽에 있는 피트니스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 피티쌤인, 내 네, 피티쌤은 아니지만 다른 사람의 피티쌤인 우리 민영오빠가 선물해준 헤어 미스트입니다. 아니, 샤넬을 진짜 받는 사람 너무 기분 좋은 꼼꼼한 이런 포장이 굉장히 소중하다뭔가향수물은뭘 받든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짜자잔! 이게 뭐냐면요! 이런 거예요. 제가 또 제로 콜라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제가 그냥 콜라보다 제로 콜라가 맛있어서 좋아하는데. 오, 네, 왜요? 응, 왜거래 여기 음료수를 탁탁 두고 이걸로 콕 먹는 그런 건가 봐요. 이거 나중에 어디 가져가서 놀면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나중에 언젠가? 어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이거 예능 같은 데서 보기만 했지 실제로 보는 건또 처음이에요 너무 신기하다 감사합니다 짜란 <laughs> 이거는 같은 연기 학원 다니는 명훈 오빠가 선물해줬습니다 명훈 오빠 고마워 뭐니? 아, 아이것도템버린즈 진주 언니가 같이 보내준 게 이거다 이거는 룸 스프레이예요 아 어, 이게 뭐지? 이게 낯선 향기? 어, 왜 취하지? <laughs> 어우, 언니, 고마워요. 이거는 헤라 선물해준 사람이 민정이. 모델하고 있는 민정이란 동생이 보내준 선물입니다. 블랙 쿠션. 메이크업 픽서. 헤라. 이거, 머리 집게. <laughs> 잘 됐나요? 땡큐. 오, 립도 같이 왔네? 아예 세트인 건가? 음! 제가 바른 것보다 연한 거라서 잘안 보이겠군요 <laughs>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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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짜잔! 하나는 우리 지양이가 줬고요 하나는 우리 하율이가 줬어요 오 되게 달라요 스타일이 뭔가 얘는 진짜 누가 봐도 꽃 향기 느낌이고 얘는 좀더 얌전한 느낌? 꽃 느낌? 걸어놓는 거래요 그러면 향이 엄청 잘 나는? 왠지 옷방에다가 걸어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요 그리고 여기 애들이 고양이들도 좋아하는 향이라고 되게 제가 고양이 키우는 걸두명다 아니까 이렇게 좋은 선물을 해주더라고요 댄스쟁이들. 얘가 로사, 얘가 프리지아래요. 옷방에 걸어놓을게요. 아이 선물 초아가 해준 거구나. 제가 블랙 쿠션을 받았었는데 이게 메인이 아니라 이게 메인이었어. 그래서 이 제품은 초아가 준 선물이었습니다. 초아야 고마워. 이올은. <laughs> 방금 그 향을 함께 선물해준 하율이가 선물을 하나 더 해줬어요 누가봐도 핑크핑크핑한쿨한에한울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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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국진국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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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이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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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어, 팬텀 스쿨이라는 걸 하고 있나 봐요. 촬영 이미 끝났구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우리 지은이 화이팅! <laughs> 이번에도 기분 좋은 다넬리라네. 다넬리라네. 어! 이곳은 우리 유명한 PT쌤. 요즘 저한테 운동 시작하자고 꼬시고 있는 현우 오빠가, 현아 생일 선물로 몸 만들어줄게. 와! 하셔가지고, 저 진짜 그런 거 받으면 꼭 가야 되는 건데 말이에요. 저도 아는데 말이에요. 그쵸? 그러니까요. 했었는데, 제가 안올것 같았는지, 립을 선물로 <laughs> <laughs> 주셨어요. 저 근데 진짜, 어? 마음을 못 먹어서 그렇지. 마음 먹으면 갈 거예요, 운동하러. 형 오빠 기다리세요. <웃음> <웃음> 신기하게 생긴 거야. 어? 쇼핑백이다. 쇼핑백은 뭐아놔야지 뭐야, 이게? 왜 이렇게 꼭 팔콘이지? 어떻게, 뭔데, 이게? 까는 거야? 뭐야? 핸드크림. 오, 샤넬 핸드크림. 아, 미스터리 박스. 재준이구나. 우리 저의 첫춤 선생님, 재준이가 선물해준 겁니다, 여러분. 아니, 이거 되게 까는 재미가 있다. 이게 뭐야? 어떻게 까는 거야? 하면서 까는 재미가 있는데. 근데 이건 대체 뭘까요? 이거의 정체. 아, 이거 손떡 그거다. 손떡 이렇게. 재질이 딱 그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뭘까요? 핸드 타월? 물은 되게 잘 닦이겠다. 이런게 예쁘다 생일 축하해요 누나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제 아는 동생 중에 강산이라고 누나 무슨 선물을 해줘야 할지 모르겠어가지고 꽃은 언제 받아도 기분이 좋으니까 요즘 너무 힘든 시국인데 같이 힘내보자고요 이러면서 되게 너무 훈훈하게 예쁜 문구와 함께 선물을 줬는데 음, 너무 귀여워 <laughs> 고마워 강산아 짜자잔! 다이아TV. 다이아TV에서 이렇게 크리에이터의 생일까지 챙겨준답니다. 이제다 지금 저의 담당자분인 이지연씨가 나중에 한번 뭐 잠옷 공개하는, 잠옷 소개하는 컨텐츠 한번 찍으면 좋겠어요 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귀여워. 이렇게. 네. 여름작 옷을 이렇게 선물해주셨습니다. 음, 귀여워. 감사합니다. 집에 혼자 있을 때 이렇게 입고 있다가 괜히 뭐 택배 같은 거가지갈때싹 걸쳐가지고, 아, 네. 이렇게 하면 되는. 또 제가 흰색 그런 거 엄청 좋아한다고 했더니 또 흰색으로 이렇게 <laughs> 맞춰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저의 집에서 입는 그 잠옷들을 싹 한번 모아다가 영상 한번 찍을게요. 아 자라자한, 자라자라자한. 이것은 바로 우리 다혜가 선물해준 MLB 모자입니다. 왠지 다혜는 그냥 귀여워. 그 막내 그 상큼 에너지 팡팡 터지는 느낌이 있는데 귀여워. 아 이거 너무 뜯기가 싫은 선물인데 저의 영어 자막을 담당했었던 그 친구 기억하시나요? 데니라고 어떻게 얘를 죽일까요? 말까요? 아 신발 밑에 이렇게 해놔야겠다 고마워 데니야 음 고마워 귀여운 거 귀엽죠 무드 조명이에요 네, 친한 동생이 생일 선물로 보내줬습니다 고마워요 아 귀여워 선비언니가 같이 보내준 선물! 이걸로 이제 씻고 나와서 샤인머스켓 하나 딱 먹고 선비언니랑 저랑 생일이 하루 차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언니한테 언니 생일 축하해 하고 선물 보내고 그 다음날 언니가 아 뭐야? 이러고 바로 저한테 선물 보내줬어요 너무 웃겼어 같은 패키지로 또 선물을 해준! 이번엔 우리 안나가 선물해준거! 하나는 좀더 진한 색으로 좋지요 잘 쓸게 아나야 이게 뭐지? 음! 제 친구 중에 옷 사가 바는 친구가 있는데요 <laughs> 머리를 되게 자주 하는 것 같으니까 샴푸 쪽으로 보내줄게 그냥 이러면서 선물을 이렇게 보내줬습니다 그럼 나워 여러분 아코 스튜디오 많이 사랑해주세요 귀여운 옷이 많은 곳이랍니다 민초도 다원이처럼 진짜 둘이 같이 화장품 엄청 보내주면서 선물까지 보내줘요 여러분 와 오렌지 향 미쳤다 <laughs> 샤워젤이에요 샤워젤이랑 이렇게 해서 나 부지런히 씻어야겠네 바디워시 이렇게 선물을 좀 받았는데 나 아직까지도 작년에 선물 받은 거다 못쓰고 있단 말이에요 <laughs> 열심히 씻겠습니다 이것도 샤워, 샤워젤이래요 헤어미스트랑 똑같이 생겼네 오, 헤어미스트와 같은 향이 랍니다오 괜찮은걸? 이걸로 씻은 날에는 꼭그 헤어미스트 뿌려야겠다 아유 센스있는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한우쌤 어 진주언니랑 한우쌤이랑 둘이 아주 그냥 오 좋은 선물로 아주 그냥 너무 잘보내줘가지고 한국의 오지윤씨 감한동 땡큐 이게 민정이가 사준거예요 우리 예쁜 민정이가 사준거라고 립 샘플인가 이게? 파우치와 함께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또 누구의 선물인가 하니. 이것은 누가 봐도 양성민 대표님의 선물이 아니신가. 얼쑤! 우리 유튜버 대표님이세요. 오늘 받은 새로운 향들은 다들 뭔가 어른스러운, 하지만 겹치는 게 없어요. 그게 너무 신기하다. 어, 잠깐만. 취할 것 같아. 향을 너무 많이 맡았어, 오늘. 아, 욕추를 보여서제 짝을 못찾아라고 그리고 뭐야, 연기하는 저 사람 누구야. 아유, 목완까 뭐, 깔기나 하고. 짠. 바디 뷰로 아. 어, 혹시 나고나 벤츠 살때 옆에 계셨던 직원분. 우리 딜러분이 사주셨다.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나요? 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laughs> 유경이한테 와플 기계를 받았어요. 이건 조만간 유경이랑 같이 뜯어보도록 하고요. 어우, 무거워라. 근대가 있는 아는 오빠가 사준 거예요. 우산입니다. 귀엽네. 아, 왜 이렇게 이사가 우산 선물을 많이 해주는 거야. 아, 얘는 그냥 그래도 귀여운 맛이 있어서 창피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이 선물은 또 다른 천재 작곡가 손씨아 오빠의 선물입니다. 아, 슬슬 결혼을 할 때가 된거 같더라고요. 오빠가 이제 충첩장 슬슬 돌릴 때가 된거 같다고. 모자란 나에게 천사처럼 너야. 신기하다. 나 이거 남들한테 선물해 주기만 해 봤지. 내가 사용해 본 적은 없단 말이에요. 충전이 안돼 있는 건가? 와... <laughs> 아, 오... 오... 오. 아 바이브레이션 <laughs> 키박스에요 여기 에티백이 저렇게 들어가 있는 옛날 쪽에 몇년 전에 같이 영상 찍었던 우리 서예다 오랜만에 연락이 닿았어가지고 생일 선물 을 챙겨줬습니다. 자기 전에 하나씩 탁 먹으면 좋대요. 엄마와 오늘 찍은 선물들이에요. 은이야, 오늘도 열심히 방해했어, 애기 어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 근데 여러분 웃긴 거는 선물이 다온게 아니에요 <laughs> 심지어 아이스크림서 선물도 있다 아, 이거 언제 다 치워 음. 이후에 선물 오는 것도 이 영상에 같이 찍어낼 수 있도록 이어가 볼게요 짜자잔 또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티라미슈. 여러분, 저 편집자분한테 선물 처음 받아보는 거 알아요? 편집자분이 생일 선물을 보내줬어요. <laughs> 난 너무 신기해. 이거는 일단 냉동실에 넣어놓고 제가 내일 촬영이 있어가지고 오늘 밥을 굉장히 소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잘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냉동실인데요. <laughs> 보이세요? 이 수많은 소고기들. 우태훈 오빠가 아이스크림 세트를 보내줬어요. 하겐다즈. 얘랑, 이렇게랑 보내줬어요. 그래서 냉동실이 지금 가득가득 합니다. 아주 뿌듯하네요. 이거 어떻게 넣지? 이거도 테트리스 좀 해볼게요. 문나 지지! 안녕, 문 영상을 못대로 이렇게 맨날 뜯어볼까? 멋대로 집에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내모을 입고 있다니까요? I'm another year older. I won't cry about you anymore to die my head. 아. 아 너무 귀네. 이야 잘한다. 잘한다. 우와. 근데 얘가 그랬어. 응. 다음부터는 그냥 모든 사줄게. s m t i 이건 또 뭘까? 왠지 며칠 전에 신이 언니가 나한테 집 주소를 물어보던데 그건가? 이게 뭐야? 언니, 언니가 로션 보내줬어? 아니야. 어 언니 아니야? 누군가 로션을 보냈나 아니 로션 5종 세트를 보냈는데 이게 누군지를 몰라 나 회사한테도 물어봤는데 회사 분들도 모르겠는데요? 저희 아니에요 이러고 이거 누가 보내 거지 그럼 이거? 나 이런 거 시킨 적 없는데 음저이도 아니에요 어, 되게 얇게 얘기하네 저희도 아니에요 <laughs> 아르투아 자르바디로션 진짜 색깔별로 다 왔어 다 5개 감사합니다 <laughs> 선물 받았지. 팬분이 선물 보내주셨지. 당금주 선물 받았어요. 당금주를 근데 내가 담가야 돼. 소주를 넣을까 보드카를 넣을까. 오, 오, 오. <laughs> 집에 소주 없는데? 집에 소주가 없어요. 무슨 일이야? 면편시벌 있었는데. 오늘만 없네. 무슨 소리야? 자돌. <laughs> <도기동. 웃음> 대낮에 젊은 여자가. 소주 사니가 되게 신기하게 쳐다보시더라고요. 선물 감사합니다. 한병 넣으면 되나? 조금 여유있게 살을 잘했다. 이게 그건가 봐요. 안쪽에 있는 이 애들 걸러주는? 오! 음, 벌써 색이 약간씩 변하고 있네요. 게 장미 풀 향이 나요 얘는 딸기 오우 딸기야 얘는 안에 뭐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가? 금방 차네요 음 이러고 한 2주일? 있어야 되는 건가? 담금주니까 그래도 조금 담가놓는 게 좋겠죠? 다음에 여러분들이랑 영상 찍을 때 한번 까서 먹어볼게요 감사합니다 뭐가 왔어요 누가 봐도 펫도 오빠네 뭐야 이거? 깜짝 그걸 보내줬어요 깜짝 선물 나한테 얘기도 안 해놓고 <laughs> 우와 나중에 오빠 만날 때 이거 입고 가야겠다. 해선이 언니, 언니 저 로지예요. 사실 저번 주에 언니 외출했을 때 카메라 들고 몰래 나갔다가 팬떡발 만났어요. 죄송해요 다음부터 말하고 나갈게요 냥냥. <laughs> 근데 오빠 로즈 남자야. 오빠가 직접 그려서 프린팅했나봐요. 너무 귀엽다. 근데 오빠 이거 로지야 늑대야? <laughs> 아, 왠지, 단톡방에서 갑자기, 혜선아, 나 지나가다가, 로즈 봤어. 이러길래, 저건 또뭔 헛소리야. 이 <laughs> 생각하고 말았거든요. 로즈를 해봐. 홍글로즈 응, 왔어. 이건 또뭘까요 짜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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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귀여운 해바라기 목걸이에요. 이거구만. 신혜 언니 이거 보낸 거구만. 오늘 도착한다더니 이거였구만. 어, 이거 뭐야? 목걸이야 이거? 이거 봐요 이거 목걸이예요? 어떻게 좀 귀엽습니까? <laughs> 진짜 신기하다 이거 독특하다 신이 언니의 선물이었습니다 이것도 사진 찍어서 보내줘야지